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예쁜 꽃을 많이 보여주던 앵초가 이제 그 미운 얼굴이 되기 시작할 쯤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작년에 노지에 심은 애를 보니까 너무 번식이 좋아서 제가 이제 얘를, 얘들을 땅으로 이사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어, 노지에다 심어 놓으면 어, 개중에 월동이 안 되는 애도 있겠지만 어떤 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꽃을 이제 음, 안 보여주기 시작할 때 제가 노지에다가 다 옮겨 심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너무 번식이 강하게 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뽑아와서 얘가 워낙 이렇게 촘촘하게 어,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꽃이 피어도 풍성하게 안 피고, 그리고 꽃도 자잘하고 새 땅에다 심었더니 그 거름도 거름기도 없고 이래서 어, 다시 빼서 제가 얘를 이제 그 포기 나누기를 해서 노지에다가 다시 심어 주려고 합니다. 손으로 떼 보니까 아이의 뿌리에 그냥 그만 뭐 이쑤시개 한 개 들어갈 구멍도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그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칼로 갖고도 잘 안 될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러니 얘가 꽃을 피울 수가 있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칼로 갖고 그냥 막 자르듯이 제가 이제 포기 나누기를 했습니다. 어, 칼도 잘 안 들어갈라 그래요. 얼마나 그 뿌리가 이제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그러니 아이고 제가 이거 떼, 떼 심을 생각을 잘 했네요. 그 이렇게 이제 이제 칼 한번 떼고 나니까 막 손으로 뿌리가 찢어지더라도 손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막, 막 찢었습니다. 손으로 찢었더니 뭐 애들이 뭐 몇 가지가 나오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런 애를 갖다 그대로 땅에 심었더니 꽃을 정말 꽃 조그만한 손톱보다 작은 그런 꽃을 몇 개 피우고 지금 봄에 꽃을 몇 개 안 피웠거든요. 그 이렇게 이제 포기 나누기를 했더니 이렇게 많습니다. 음, 얘들을 제가 도로변에 보도블록 쌓은 뒤쪽으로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지금 이걸 심은 지 그 며칠 되었거든요. 며칠 되었는데 그렇게 손으로 찢어서 심은 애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몇 개는 제가 페랭이, 사계페랭이, 오색페랭이 이런 애들, 다이시아 얘들 여기에 섞어서 삽목한다고 빼서 다른 곳으로 매, 여기 다른 데로 좀 옮기고 했는데도 걔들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뭐 베란다에서 다음에 꽃이 필 때까지 잘 키우시는 분은 뭐, 뭐 괜찮겠지만, 어, 저처럼 안에서 키우면서 어, 힘들어서 보낼 수 있는 분은, 어, 보낼 가능성 있는 분들은 어, 뭐 노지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 없는 분들은 잠시 나가면은 또, 또 허지 같은 데가 있잖아요. 음, 뭐 공원 구석이나 뭐 이런데, 그런데 나만의 아는 공간에다가 심어 놓고 이 꽃이 없으면은 이게 풀인지 뭐 뭔지 꽃인지 모르잖아요. 유심히 안 보면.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른 봄에 꽃 피기 전에 가서 이제 파오면 이제 번식도 되어 있을 거고, 그때 파와서 화분에다 심으면 어 내가 신경 안 써도 여러 개 개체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